자, 에덴 동산에 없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에덴 동산에는 모든 것이 완벽했다라고 우리가 오해를 하는데 아니에요. 에덴 동산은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쿠데타를 했는지도 몰라요. 무엇이 없었을까요? 근심이 없었고 걱정이 없었고 염려가 없었고 고통이 없었고 질병이 없었고 사건 사고가 없었고, 그러니까 분별할 필요가 없었고 행복이 없었고 불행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행복과 불행조차가 없었어요. 단어 자체가 없었다고, 에덴 동산에. 자, 이 모든 것이 없기, 반대로 이 모든 것이 당연하다. 모든 근심도 없고 모든 염려가 없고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어떻게 돼요? 기도가 없죠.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아담은 기도했다 없잖아요. 그죠? 왜 기도할 필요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담형 인간은 기도할 필요가 없었던, 감사할 줄도 모르는 인간. 그래서 세상에 염려가 없죠. 믿음 기도가 없죠. 무분별하고 무능력했단 말이에요. 아무런 걱정 없이 자랐던 자식들이 나중에 부모를 근심케 해요. 성숙하지 못해서. 그때 부모는 마음이 아프죠. 하나님께서 죽이리라 했던 아담 부부를 죽이지 않고 땅에 보내면서 대신 저주를 같이 내렸던 이유는 사랑했기 때문에. 아들을 진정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기도하게 하고 감사하게 아는 인간으로 키우기 위해서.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여호수아도 똑같이 하나님과 싸웠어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주리라 라고 약속했습니다. 근데 약속을 했으면 그냥 여리고 쳐들어가면 되잖아요. 근데 정탐꾼을 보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한테 정탐꾼 보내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명령을 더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낸 거예요. 그 다음에 앞서 우리가 보았죠? 아무 말도 내지 말라고. 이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외치라 할 거야. 이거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 뭐죠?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싸운 것은 내가 잘했지요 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렇게 명령을 주셨는데 그 명령을 하나님 나는 최선을 다해서 내가 잘했지요 하나님, 이거예요. 우리가 비교 경쟁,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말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하나님한테 징징대지 말고 하나님하고 싸우시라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그 은사를 붙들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견디고 있어요. 그렇게 싸우시라. 이것이 우리가 본받아야 될 여호수아형 인간이다. 여러분들은 아담형 인간이 되기를 원합니까? 여호수아형 인간이 되기를 원합니까? 여호수아형 인간이 되기를 원한다고 마음속에서 하나님께 크게 외쳤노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과 화목하는 것, 이것이 성경적 재정관리의 핵심입니다. 세상의 통장을 빵빵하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자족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어떤 사람한테 물질적인 축복이 주어졌는데 그 축복을 아, 하나님께서 내가 많이 고생했으니까 이게 마음껏 누리라고 주신 축복이구나 생각하는 사람이, 또 반대로 어떤 사람은 비록 고생해서 나한테 물질의 축복이 주어졌지만 그 축복을 나를 위한 것뿐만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내가 나눌 줄 아는 사람으로 믿으시고 나에게 나누라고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한테 자족은 사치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 자족은 때로는 다른 사람한테 궁핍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어떤 모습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내일을 소망하면서 내 형편이 어찌하든 나에게 주신 은사, 그 은사를 붙들고 그때가 언제일지 그때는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으므로 그 때를 믿고 나아가면 그 속에서 모든 필요를 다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탁월함, 내 분야에서 탁월해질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적 재정관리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한 동시에 생각해야 될 것은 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도 그저 우리 개인의 문제를 떠나서 자본주의에 대한 모순이에요. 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재정적인 돈과 소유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많이 나누라고. 감리교 창시자인 웨슬리 목사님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설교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독교인의 경제 생활을 세 가지 단어로 딱 압축했는데, 많이 벌어라. 그 다음에 가능한 많이 저축해라, 투자해라. 그 다음에 세 번째, 가능한 많이 나누어라. 이게 핵심이에요. 이때 나눈다는 것은 꼭 돈만 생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은사 나눔. 이것이 복음의 속살입니다. 각자의 은사로 상대의 필요를 채우는 것, 이게 은사라고. 그래서 세계 자산 보유자라고 보세요. 전 세계 일 퍼센트가 전 세계 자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여기에도 우리가 자본주의의 모순, 우리가 원죄니까 우리의 조상이 그렇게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우리의 원죄로 받은 자본주의의 부조리, 이것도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조금 더 힘을 내어서 개선하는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 또한 가시덤불과 엉겅퀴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부자들은 돈이 빵빵한 사람, 많은 사람, 이 사람들이 부자라고 하죠. 그런데 기독교인, 크리스찬의 부자, 그리고 성경적 재정 관리의 부자는 나누는 사람이에요. 돈이 많고 적음이 부자가 아니에요. 나눌 수 있는 사람. 아무리 돈이 많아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돈을 못 써요. 근데 감사는 어디에서 옵니까? 믿음에서. 그리고 아무리 돈이 다른 사람이 볼 때 없어 보여도 내가 감사할 줄 믿음이 있으면 감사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면 나눌 수 있게 돼요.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부자다. 그 말씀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